네, 지금 약간 새로 산 거랑 그리고 콘텐츠 때문에 몇 개를 좀 꺼내놨는데 꺼내놓고 정리하다 보니까 갑자기 콘텐츠 하나가 생각이 났거든요. 이제 FW니까 그 연예인분들이 많이 하는 What's in my bag? 이제 겨울 나의 필수템들 그거를 한번 찍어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럼 이제 하나하나 보여드릴 건데 FW 제가 좀 필수로 가지고 다니는 것들 몇 가지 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이겁니다. 립밤. 근데 립밤이야 뭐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제가 그 피부가 엄청 건조한 편이에요. 그래서 이 립밤이 엄청 많습니다. 매번 사도 이제 없어져요. 근데 자꾸 이게 옷마다 이제 주머니에 계속 넣어놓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게 찾기가 힘들어서 제 주머니마다 겨울 되면은 립밤을 챙길 필요 없이 아우터 하나마다 다 들어있더라고요. 좀 분실을 많이 하는데 이 립밤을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겁니다. 보이시죠? 립밤 뚜껑을 이렇게 이제 키링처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거더라고요. 얘가 제가 최근에 구매한 건데 슬로우 애시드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고 13,000원인가 줬던 걸로 기억을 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걸고 얘를 이제 여러분들이 키링처럼 이렇게 걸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은근 편해요. 제가 얘를 구매를 하고 최근에 이제 립밤을 분실을 한 적이 없다. 첫 번째는 요거. 이 같은 브랜드 제품으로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 요 비슷한 제품들이 타 브랜드에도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고 그냥 마음에 드시는 걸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슈프림 립밤 얘를 좀 끼고 다니려고 했거든요. 근데 얘가 안 맞아요. 맞질 않아. 그래서 요런 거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다. 그리고 저의 FW 필수템 두 번째는 요겁니다. 가방. 이 가방 중에서도 이 토트백이에요. 제가 왜 FW 필수템 중에 가방 그 많고 많은 것 중에 이 토트백을 넣냐? 가을 겨울에는 이제 아우터를 많이 여러분들이 입으시잖아요. 옷이 굉장히 두꺼워지다 보니까 백팩이라든지 아니면 크로스백이나 그런 걸 좀 착용을 하시면은 옷 핏이 굉장히 애매해져요. 패딩하고 좀 잘 맞지도 않고 옷 핏을 망가뜨리지 않는 선에서는 이런 가방들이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잘 메고 다니는 애들이 첫 번째는 얘, 햄즈에서 이번에 구매한 건데 너무 이쁘더라고요. 할인해서 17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이런 식으로 좀 스트리트하게 메고 다니기가 정말 괜찮은 가방입니다. 얘는 제가 좀 많이 하고 다니는 거 남이서팔 제품인데 겨울에 좀 맞는 원단으로 좀 돼 있죠, 얘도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메고 다니기가 좋다. 옷 핏이 망가지지가 않아요. 얘랑 이건 뭐 제가 몇 년째 하고 다니는 거죠. 퍼킹어썸에서 나왔던 쿠퍼백. 그래서 이렇게 패딩처럼 굉장히 두꺼운 가방. FW에 제가 가장 많이 매는 가방은 이렇게 토트백들인 것 같아요. 이 제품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. 최근에 서울 갈 때 메고 왔는데 너무 이쁘더라고. 그리고 다음은 FW 하면은 어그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. 고맙게도 어그에서 또 제작 지원을 해주셨다. 근데 이게 제가 안 받을 이유가 없더라고요. 왜냐면은 제가 이 어그를 재작년에 이제 신고 다녔던 게 이 신발장이 아니라 저쪽에 있어요. 저쪽에 있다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좀 자주 신는 이런 슬리퍼들이나 이거는 여기에 항상 꺼내놓거든요. 와, 이게 진짜 겨울 국밥이었습니다. 진짜 제가 재작년이었나? 그때부터 이제 추울 때 그냥 슬리퍼 차림으로 얘만 신고 다녔어요. 지금 좀 많이 더러워졌죠? 그래서 거의 밤낮 없이 신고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. 근데 그렇게 또 자주 신고 다니던 게 이제 또 제작 지원으로 딱 들어왔는데 이걸 안 봤습니까? 예? <laughs> 이거 이 착용감이나 편안함은 뭐 제가 많이 신고 다녔기 때문에 누구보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, 저는 이제 저 브라운인가요? 베이지인가요? 저 컬러를 엄청 많이 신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게 이 올리브라고 합니다. 이 컬러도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정말 스타일링적으로는 쉽고 포인트 주기가 좋잖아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도 이 비슷한 컬러가 많은데 얘가 은근히 맛돌이에요. 데님이나 이런 데랑 매치도 괜찮고 아니면 면 팬츠, chino 팬츠나 이런 거랑 함께 스타일링 하셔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편하게 좀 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colorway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얘 간단하게 디테일만 좀 보여드리면 여기 이렇게 어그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제 누벅 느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따뜻하다. FW에는 이런 느낌이 굉장히 잘 어울리잖아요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 여기 발이 들어가는 이 부분은 이렇게 에스닉한 이런 패턴으로 들어가 있고 안쪽에는 이제 굉장히 따뜻하게 되어 있습니다. 털이 들어가 있죠. 이 부분 때문에 그냥 겨울에 국밥이에요. 여러분들이 막 신고 다녀도 되고 이제 이 윗부분이 이제 여러분들이 바지를 입었을 때 여기까지 딱 가려지잖아요. 그래서 약간 부츠를 신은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. 그리고 자세히 보면 기존의 타스만과 다르게 이렇게 약간 빈티지한 그런 얼룩이 있단 말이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스타일링적으로 포인트 주기에는 확실히 좋아요. 그리고 확실히 이 어그도 미국 어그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이런 퀄리티적인 부분이 확실히 차별성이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은 훨씬 더 이제 다양하고 감각적인 디자인의 제품들이 많으니까 구매하실 거면 여기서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, 그리고 가까운 예로는 이제 이런 어그, 타스만이나 다른 제품들의 양털 소재가 다 안쪽에 들어있잖아요. 이런 부분이 포근함이 다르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구매를 하실 거면은 이런 걸로 방한화로 가져가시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방한화 하면은 어그, 예, 어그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다음은 이제 머플러. 머플러 종류를 좀 보여드릴 건데 얘랑 이렇게 네 가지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 FW 하면 이제 목이 가장 중요하잖아요. 이 목 부분이 좀 이제 비어 있거나 그러면 굉장히 춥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런 머플러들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합니다. 첫 번째는 조금 독특한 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예전에 This Is Never That에서 나왔던 제품인데 안쪽에 이렇게 다운이 들어있습니다. 오리털이 들어있어가지고 보온성 면에서는 확실하게 좀 챙길 수 있는 그런 머플러예요. 이런 거 좀 신기하지 않나요? 이렇게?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다. 스타일링적으로 조금 아웃도어틱하게 매치하거나 얘와 좀 정반대되는 그런 느낌으로 스타일링 풀어나갔을 때 간단하게 걸치기 좋더라고요. 그리고 다음은 이제 코튼 느낌. 여러분들 울이라든지 조금 두꺼운 머플러들이 많잖아요. 근데 이제 이 빈티지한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스타일링을 풀어나가거나 스타일링적으로 이런 아이템들이 필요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. 얘는 이제 예전에 이열저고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건데 금액이 저렴한 편은 아닌데 얘가 조금 재밌었던 게 이렇게 원단이 여러 가지 좀 합쳐져 있어요. 두 가지가 이렇게 합쳐져 있기 때문에 얘를 맸을 때 이제 원단이 여러 가지가 좀 겹쳐서 보입니다. 이런 느낌. 묶었을 때 조금 재미난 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아이템도 있다.
그리고 이건 이번에 구매한 거예요. 이것도 재밌더라고요. 얘가 밀로 아카이브였나? 거기서 45,000원인가 주고 구매를 했다. 보시면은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들어가 있고, 이 원단 자체는 아까 보여드렸던 이얼저고 제품보다는 조금 부드러워요. 그리고 이렇게 묶었을 때 얘도 텍스처가 좀 살아있다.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. 이런 아이템들의 장점이 이제 여러분들 거친 코튼 아이템들 있잖아요. 아우터 이제 밀리터리 베이스 아이템이나 그런 아이템들과 매치하면 상당히 잘 어울리고, 얘가 조금 재밌는 게 여기 자세히 보면은 셔츠처럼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. 재밌죠? 이게 이제 허리에 좀 묶거나 아니면 다양하게 좀 스타일링하기 연출하기 좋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은 그냥 여러분들이 좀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이제 겨울에 좀 흔한 그런 머플러고, 얘는 PAM이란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다. 국내 브랜드 제품은 아니고요. 제가 구매한 건 좀 할인받아가지고 한 8만 원인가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PAM 월드 이렇게 적혀있죠. 얘는 확실하게 좀 따뜻하게 할 수도 있고, 이렇게 약간 컬러감이라든지 패턴적으로 포인트가 있으면은 묶었을 때 그런 요소들이 좀 잘 보이거든요. 하나를 깜빡했다. 요거예요. 머플러랑 연장선으로 좀 보여드릴게요. 워머입니다. 넥 워머고, 얘는 제가 이번에 구매한 건데 앤더슨벨에서 구매를 했어요. 여기 택이 있죠. 목을 껴가지고 좀 감싸서 디테일 좀 줄 수 있는데, 얘가 단정하기만 하면 이제 텍스처적으로나 아니면 레이어들 좀 쌓았을 때 재미가 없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데미지 디테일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인데, 정리가 된 것처럼 들어갔죠. 약간 막 들어갔어도 더 이쁠 것 같은데 이게 살짝 아쉽더라고요. 금액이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고 제가 구매한 가격이 한 8만 원인가 그렇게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근데 이런 식으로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얘가 하나하나 다르게 들어가 있죠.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재밌더라고요. 착용샷을 봤을 때 꽤 이뻐 보여가지고 이번에 구매를 했다. 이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두면은 FW는 끄떡 없을 겁니다. 그리고 다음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처럼 이제 긴팔들인데 FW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죠. sweat하고 니트입니다. 요건 이제 취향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요. 어느 정도는. 근데 이제 두 가지 다 가지고 있으면은 뭐 스타일링 할 때 굉장히 편하겠죠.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개 다 번갈아 가면서 입는 편이고, 첫 번째로는 이제 니트. 니트 같은 경우에는 얘는 하울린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던 니트예요. 국내 브랜드의 제품은 아니라 이제 금액대가 조금 있는데 이 컬러감의 니트가 이제 많이 없더라고요. 사실 어디서 구매해도 괜찮긴 한데 이 컬러감을 너무 찾고 있었는데 노클레임이랑 팬샵 봤다가 세일하길래 구매를 했는데 꽤 만족하면서 잘 입고 있습니다. 이제 이런 니트 같은 경우에는 컬러감이 굉장히 세잖아요. 컬러감이 센 니트들은 어떤 식으로 좀 포인트를 주냐, 이제 오버하게 빼는 것보다 저는 좀 핏하게 입고 이 위에 아우터를 걸치는 용도로 좀 스타일링을 많이 꾸며 나가는 편입니다. 여러분들도 컬러감이 좀 강한 니트들은 이제 아우터의 레이어드 용도로 여러분들이 좀 끌고 가셔도 너무 좋을 것 같다. 난 니트보다 조금 캐주얼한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sweat으로 가시는 건데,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애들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요즘에는 이제 너무 와이드한 것보다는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핏하게 입을 수 있는 좀 크롭한 제품들로 한번 끌고 나가 보셔도 레이어드 할 때나 아니면 안쪽에 뭐 받쳐 입고 입었을 때 재밌게 좀 풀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sweat 종류나 아니면 니트 이 두 가지는 정말 이제 FW 필수니까 한 벌 정도는 가지고 계셔도 좋을 것 같고, 이왕 구매하실 거 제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좀 컬러감 독특한 애들로 꾸며 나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다음은 양말이랑 장갑이다. 이제 손과 발이 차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걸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사실 이 양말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감이 있는 것들을 좀 꾸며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양말 어디서 구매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스파 브랜드에서 웬만하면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. 스파 브랜드 양말들이 짱짱하거든요. 이제 컬러감이 있는 걸 왜 쓰면 좋냐? 오히려 겨울철이 될수록 이제 날씨가 추워질수록 이 아우터들의 컬러감이 굉장히 다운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이런 양말이라든지 장갑 이런 느낌인데, 그래서 저는 이런 아이템들을 컬러감을 좀 많이 빡세게 줘가지고 가져가는 편이에요. 살짝살짝 좀 보이게끔 그렇게 좀 포인트를 주면 좋기 때문에 컬러감 독특한 걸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. 이 장갑은 얘는 브라운야드에서 제가 작년에 구매했던 거다. 근데 이 컬러감이 굉장히 재밌죠. 아우터나 이런 거 패딩 입고 입기 좋더라고요. 근데 이 장갑은 사실 일상생활을 할 때는 잘 안 껴요. 근데 뭐 탈 때 많이 끼죠. 손 시려우니까 그때 많이 끼는 편인데, 가장 큰 단점이 스마트폰 터치가 잘 안 된다는 거. 이렇게 끼니까 되게 이상하네. 응? 아우터 여기까지 덮으면 이뻐요. 아무튼 보시면 얘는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. 이게 터치 같은 거 하라고 그것 때문에 생긴 것 같은데, 글쎄요, 이게 있다고 해서 터치가 잘 되는지는 제가 좀 느껴보지를 못했어요. 사실은 이런 게 있는 게 낫다, 없는 것보단. 아무튼 여러분들 뭐 많이 타시거나 오토바이를 타시거나 아니면 자전거를 타시거나 하시는 분들 장갑 같은 거 있으면 너무 좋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FW basic 아이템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. 어디까지나 제 기준의 기본 아이템들이고 다 가지고 계실 필요는 없습니다. 보시고 요건 좀 필요하겠는데 하는 것들 위주로만 챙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다가올 FW 저와 함께 준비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